음, 최근에 플라스틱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고요. 어, 삼십육억 개가 버려지는 플라스틱 칫솔에 대한 문제가 가장 큰 문제로 또 떠오르기도 합니다. 저희는 험블, 더 험블에서 출시하는 험블 브러쉬 대나무 칫솔인데요. 이 대나무 칫솔을 시작으로 해서 조금이라도 플라스틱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하고 싶어서 저희가 이 일을 시작했고요. 어, 그리고 최근에 그 들어온 대나무 빨대가 있어요. 이 대나무 빨대는 또 최근에도 문제가 되고 있는 플라스틱 빨대를 대, 대체할 수 있는 대안 빨대로서 충분히 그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그 서울환경운동연합에서 올해 그 시작한 빨대 이제는 뺄 때라는 그런 캠페인을 접하게 되었는데요. 그, 그 캠페인에 저희가 동참하는 차원에서 저희 대나무 빨대가 대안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고, 같이 코업이라는 협업을 통해서 이 그 플라스틱 문제를 조금이라도 어, 해결할 수 있는 작은 보탬이 되고자 서울환경연합운동의 어떤 회원으로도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저희 그 더 험블 씨오라는 그 스웨덴 회사의 모토가 There is no planet B입니다. 지구는 이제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. 저희 후세들이 살아갈 수 있는 이 지구를 지킬 수 있는 거는 지금 세대의 우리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조금이라도 플라스틱을 안 쓰는 운동을 작은 것에서부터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요. 많은 기업들이 동참을 해서 좋은 제품들을 만들어 주시고, 그리고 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포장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도 하나씩 줄일 수 있는 것들을 기업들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기업이나 아니면은 개개인이 동참을 해서 조금이라도 우리 후세들에게 좋은 지구를 남겨줄 수 있는 그런 발걸음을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